옆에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고난과 전파. 고난이 있어도 복음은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될 것이고 앞으로도 더욱 이 복음이 전해질 줄 믿습니다. 예, 고난이 있다고 멈추면 안 되고, 고난이 있다고 믿음을 중단하면 안 되고, 끝까지 이겨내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바울이 고난을 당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가 앞에서도 봤듯이 바울이 죽임을 당한 것처럼 되었다가 또 살아났다가 여러 가지 어려운 고난을 당하지만 끝까지 계속해서 복음 전하기를 힘쓰고 있다. 우리도 이 바울을 본받아 복음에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11월 안초쯤에 우리가 전도주일, 총동원 전도주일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힘을 내서 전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쓰기 바랍니다. 18장 12절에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했습니다. 갈리오라는 사람이 아가야의 총독이 됐다. 이 갈리오는 로마 사람이죠. 로마 사람들이 세상을 지배할 때니까 이 아가야의 총독을 보내서 다스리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마다 유대 마을에는 또 유대 마을대로, 예루살렘 예루살렘대로, 베들레헴 베들레헴대로 이렇게 로마인들을 보내서 총독으로 그걸 다스리게 하는 거예요. 거기 왕을 세우지만 다른 사람들이 와서 총독이 되니까 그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게 되는 거죠. 로마의 지배를 받는다. 근데 아가야가 어디에 있느냐? 고린도 옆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인데 숙소는 어디 있냐면 고린도에 있는 거예요. 그 고린도에 같이 있으니까 고린도를 같이 다스리는 거죠. 그리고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났다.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났다 해서 전 세계에 있는 유대인이 다 일어난 게 아니고 그 고린도 땅에 있는 유대인들이 일어났다. 왜 일어났겠어요? 유대인들이 오직 하나님만 믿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좀 율법을 잘 못 지키고 죄인이라 하더라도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건 말도 안 된다. 이래서 유대인들이 화가 나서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럼 어디 사람들이 일어났겠어요? 어디 있는 유대인들이 일어났겠어요? 그렇죠. 고린도에 있는 유대인들이 일어난 거죠. 화가 나서 막 데모를 한 거예요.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하냐, 힘을 합쳐가지고 바울을 끌고 갔습니다. 바울을 끌고 가가지고 어디 세웠습니까? 법정에 세웠습니다. 갈리오가 총독이니까, 로마에서 보낸 총독이니까 당신이 이 사람 좀 재판해달라, 좀 잡아가달라 이 말이죠. 고발했습니다.
13절에 보시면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율법을 어긴단 말이에요. 율법을 다 지켜야 구원을 받는데 율법을 안 지키고 예수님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 율법을 꼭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런 식으로 가르치니까 율법을 어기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율법은 어겨도 되는데 하나님은 경외하라. 하나님 믿어라. 이렇게 한다 이 말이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희한한 법을 전하는 사람이 여기 왔습니다. 이 바울이 여기 들어와가 우리를 해방하면서 우리를 어지럽게 만드는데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 하니까 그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 아니냐. 이 사람 잘못했다 이렇게 화가 나가지고 막 고소를 한, 고발을 한 거예요. 14절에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 바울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오히려 이게 기회다. 내가 다시 말하겠다. 예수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여러분 구원을 받습니다. 그걸 담대히 말하려고 하는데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갈리오가 말했습니다. 로마 총독이 그 소리를 듣고 뭐라고 하냐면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뭘 훔치거나 누굴 죽이거나 도적질하는 거나 로마에 대항하는 일이면 내가 나와서 판정하고 이렇게 하지 마라, 너 잡아가겠다, 아니면 내가 곤장을 때리겠다, 뭐 이렇게 할 텐데, 이거는 너희들 안에 너희들끼리 율법이 옳으니 율법을 지키는 것이 옳으니 예수 믿는 게 구원이니 그거 가지고 싸우는 걸 가지고 왜 나한테 와서 고발하느냐 말이야. 나하고 상관이 없지 않냐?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 이 사람을 재판할 건데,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면 내가 들어준 것이 옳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15절에 만일 너희들이 말하는 이 고발을 하는 문제가 너희가 말하고 있는 이 사건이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들끼리 싸우라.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이 말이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러한 일은 뭐요? 이 너희들끼리 싸우는 율법과 이 성경과 뭐 하나님에 대한 이 사실 때문에 여기 와서 나에게 재판해달라, 그런 건 나는 하고 싶지 않다 이 말이야. 이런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16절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했습니다. 쫓아냈다는 게 막 밀어내고 쫓아냈다 이 말이 아니고 나가라 그냥. 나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사람들이 제일 높은 사람이 총독이 나가라는데 어떻게 뭐 자기들이 할 방법이 있습니까? 밖에 나왔습니다. 밖에 나와서 17절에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했습니다. 밖에 나와서 누굴 잡았냐? 회당장 소스데네. 회당장이란 말은 교회의 장이다 이 말이에요. 그 교회를 지키는, 그 회당을 지키는 사람인데 소스데네를 잡았다.
소스데네가 회당장을 지켰는데 왜 이 사람을, 회당을 지켰는데 왜 이 사람을 잡아서 법정 앞에 때렸느냐? 소스데네는 누구냐? 이제 이런 고민이 생기죠. 보시면 이 18장에 들어와서 사도 바울이 아테네를 떠나서 고린도에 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 지난주 했죠? 예, 고린도에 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어디 와서 회당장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 교훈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성경을 보세요. 18장 8절에 보면 8절에 뭐라 해요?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했습니다. 그리스보라는 사람이 회당장인데 이 회당을 지키고 관리하고 있는데 이 그리스보가 이 말을 듣고 들어보니까 너무 말씀이 맞고 예수님 믿으면 구원을 받겠다는 확신이 드니까 그리스보가 자기만 예수 믿는 게 아니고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 다 믿고 가족들도 다 믿고 함께 세례를 받도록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럼 소스데네는 회당장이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와 관련이 있다는 눈치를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고린도전서 1장 1절에 보면, 고린도전서 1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이라고 나와요. 고린도전서 1장 1절에 오늘 아침에 고린도전서 1장 봤죠? 거기 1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바울의 형제 소스데네, 무슨 형제냐? 같이 태어나서 형제냐? 한 배에서 났기 때문에 형제냐? 아니요. 예수를 믿기 때문에 형제다. 더 나아가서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을 당했다. 그리스도가 이 예수 믿게 되었을 때 소스데네도 아마 예수 믿었을 것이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추측하는 부분이고, 이 소스데네에 대한 말씀이 고린도전서 1장 1절에 나오는 것으로 봐서 고린도 교회에 있는 소스데네가 맞고 그 소스데네가 오늘 이 본문에 나온 거예요. 이 회당장 앞에서 이 법정 앞에서 회당장 소스데네가 어떻게 했냐? 맞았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두들겨 맞는 거예요. 그렇지만 갈리오 총독이 왜 너희가 법도 없이 사람을 때리냐? 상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너희들 법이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소스데네는 뭐 때문에 맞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맞습니다. 소스데네는 왜 맞습니까? 이 복음 때문에 맞습니다. 소스데네는 왜 이 고난을 당합니까? 이 믿는 믿음 때문에 고난을 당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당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어려움을 당하면 우리도 그리스도와 형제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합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도 고난을 당하고 법정에 끌려갔지만 오히려 두드려 맞은 것은 소스데네가 맞았다. 하지만 그의 고난과 이 맞는 것이 헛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그를 형제를 불러주고 소스데네의 이 수고를 헛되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8절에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했습니다. 고린도가 이렇게 시끄러우니까 바울이 떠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형제들과 작별하기 시작했습니다. 작별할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지난주에 얘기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뭐 한다? 예, 천막을, 텐트를 깁는 일을 하는, 텐트를 수리하고 만드는 일을 하는데 바울도 이 재주가 있는 거죠. 텐트를 수리하고 만드는 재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동업하면서 거기서 유숙하고 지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함께 있으면서 함께 동역했는데 바울이 떠난다 하니까 그와 함께 했다. 그 생업보다 뭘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이 복음 전하고 이 영적 사역, 이 전도의 사역을 하는 것을 더 귀하게 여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가는 곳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함께 가겠습니다 하고 함께 갔다는 거죠. 바울이 일찍이 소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했습니다. 바울이 일찍이 내가 주와 복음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소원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 표로 머리를 깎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19절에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했습니다. 뭘 변론하느냐? 이 복음을 위하여, 주와 복음을 위하여 변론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이 사실을 유대인들에게도 전한 거죠. 20절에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오늘 본문 여기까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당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그게 당연한 거예요. 예, 오늘 너무 일찍 마치려 하니까 다들 소동이 일어나려고 그래. 시계를 목사님 뒤에 달아놓으면 성도들이 집중한다 그러더라고. 빨리 끝내려니까 뒤로 목을 얼마나 돌려가 시계를 다 보고. 우리가 주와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면 그것은 귀한 일이고, 그것은 요한계시록 22장에 나온 것처럼 하늘의 상급이 있을 것이다. 반드시 그 상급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헛된 것, 나의 명예와 나의 영광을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한다면 그건 하늘의 상급이 없는 거예요. 이 땅에서 좀 뭐 잘 살 수 있겠지만 이 땅은 어때요? 다 지나갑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상급은 뭐가 달라요? 이 땅에 주는 상급과 달라요. 영원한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의 상급이 아니라 이 땅에서 수고함과 열심을 함과 이 복음을 위해서 노력함으로, 때로는 주와 복음을 위하여 또한 전도함으로 또한 친구들에게 이 믿음을 나타냄으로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욕을 먹고, 야, 너 정신 나갔네, 너 교회 완전 빠졌네, 이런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상이 좋으네. 우리의 상이 어디 있다? 응? 앉아서 계속 앉아있는데 왜 말을 못 듣노? 유지우 고개 숙이고 있으면 안 물어볼 줄 알았나? 우리의 상이 어디 있다? 어? 체육대회 때 회원권 1등에 있다. 우리의 상이 어디 있다? 은결이 우리의 상이 어디 있다? 자연 우리의 상이 어디 있다? 우리의 상이 하늘에 있다. 하늘에 있다. 우리의 상이 하늘에 있으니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끝나고 나면 하늘에 가서 영원한 인생을 살고 영원한 생을 사는데 거기에 뭐가 있다? 우리에게 주실 상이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예수님이 전해졌지만 바울만 일한 것이 아니고 바울의 말씀을 들은 그리스보나 소스데나 브리스길라나 아굴라 부부나 이런 여러 동역자들이 있어서 함께 고난을 자처하고, 어떤 이는 자기의 생업을 던져두고 바울을 쫓아가고, 어떤 이는 자기 회당을 바울에게 내어줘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고, 자기가 매 맞고 고난을 당해도 이 복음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런 자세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복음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내가 이 복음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내어줄 것인가, 그것을 고민하고 그렇게 충성되고 자기 삶을 헌신하는 자들 가운데 하늘의 상급으로 하나님께서 갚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상급을 받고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